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월은 본격적인 을사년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앞으로의 3년은 화의 에너지가 강합니다. 화의 에너지를 잘 활용한다면 선생님의 삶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966년생 말띠 선생님들의 2025년 2월 을사년 무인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 재물운, 건강운, 귀인운, 길한 날짜 등을 알려드릴 테니 잘 참고하셔서 좋은 기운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966년생 병오생 말띠는 밝고 강렬한 병화와 따뜻하고 활기찬 오화의 조합을 지닌 운세입니다. 병화는 태양처럼 빛나며 열정과 추진력을 상징하고 오화는 여름의 강렬한 불기운으로 병화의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이 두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 병오생 말띠는 강한 의지와 에너지를 바탕으로 목표를 이루고 도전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병화와 오화의 불기운이 과도하게 작용하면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거나 충동적인 선택을 할 수 있으니 차분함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66년생 병오생 말띠는 삶의 경험과 성숙한 지혜를 바탕으로 안정적이면서도 활기찬 삶을 추구하는 시기에 있습니다. 말띠 특유의 자신감과 모험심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으며 올해는 을사년의 기운이 병오생 말띠에게 재물, 대인관계, 건강, 사업 등 여러 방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으로 을목의 부드럽고 성장하는 에너지와 사화의 열정적인 기운이 병화와 오화의 조합에 강하게 작용합니다. 을목은 병화와 상생관계에 있어 병오생 말띠의 창의성과 열정을 자극하며 사화는 오화와 동류로 강력한 추진력과 활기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조화는 새로운 도전과 목표를 실현하기에 유리한 환경을 형성하지만 사화와 병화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스트레스가 증가하거나 감정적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2월은 무인월로 병화와 인목이 만나는 시기입니다. 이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시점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그동안 준비했던 일들을 실행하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병오생 말띠는 이번 달 특유의 열정과 추진력을 바탕으로 대인관계, 재물운, 사업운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와 귀인운을 살펴보면 이번 달 병오생 말띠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병화와 오화의 강렬한 에너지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협력 관계를 이끌어내는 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번 달에는 호랑이띠, 개띠, 양띠와의 협력이 두드러질 가능성이 있으며 이들은 병오생 말띠가 자신의 목표를 실현하는 데 중요한 조언자나 협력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닭띠, 소띠, 돼지띠와는 성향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고 융통성 있는 태도로 접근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귀인으로는 천을귀인과 월덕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천을귀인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귀인의 등장을 의미하며 월덕귀인은 가까운 가족이나 친척, 친구를 통해 중요한 조언이나 실질적인 도움을 얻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한다면 이 두 귀인의 기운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이번 달 2월 1일, 2월 7일, 2월 11일, 2월 20일, 2월 26일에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흐름이 원활하며 새로운 투자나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한 기운이 작용합니다. 병화의 강한 추진력과 오화의 열정을 잘 활용하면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통해 점진적으로 재물을 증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갑작스러운 소비 욕구나 충동적인 금전적 선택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을 강화하려면 집의 남쪽 방향에 붉은색 소품을 배치하거나 밝은 조명을 설치해 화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 면에서는 병화와 사화의 강렬한 에너지가 병오생 말띠에게 활력을 제공하지만 과도한 활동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몸의 에너지를 유지하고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요가로 긴장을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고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단을 실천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사업운은 이번 달 2월 3일, 2월 10일, 2월 15일, 2월 22일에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기에 적합하며 병오생 말띠의 열정과 결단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업 계획을 세우고 실행한다면 더욱 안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때 이를 놓치지 않고 철저히 준비하며 실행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을 계획하고 있다면 2월 4일, 2월 9일, 2월 16일, 2월 28일이 적합한 시기로 보입니다. 이 시기에는 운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기운이 작용합니다.
이동 전에 충분히 준비하고 필요한 사항들을 점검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문서 관련 운은 2월 5일, 2월 10일, 2월 18일, 2월 23일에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중요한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서류 작업을 진행하기에 적합하며 실수를 줄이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병오생 말띠는 본래 세심하고 꼼꼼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운을 잘 활용하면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1966년생 병오생 말띠에게 이번 2월은 도전과 성장이 동시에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병화와 오화의 강렬한 에너지를 잘 활용하고 을사년과 무인월이 제공하는 긍정적인 기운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다면 재물, 건강, 대인관계, 사업 등 다양한 방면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서두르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성실하게 노력한다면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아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이 참 어수선합니다. 뉴스를 보면 기쁜 소식보다 마음 무거운 소식이 더 많아 괜스레 숨이 막히는 듯합니다. 먹고 살기는 점점 더 힘들어지고 들어오는 돈은 변함없는데 나가야 할 돈은 끝도 없이 커져만 가는 현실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힘겨운 짐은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각자의 무게가 있습니다. 세상에 걱정이나 고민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돈이 많아도 불안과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런 감정은 인간이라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때로는 이런 걱정과 불안이 우리를 지치게 하지만 내 감정을 솔직히 들여다보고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이 힘겹게 느껴질 때 상황을 바꿀 수는 없어도 내 마음은 바꿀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의 주인은 나 자신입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고 자식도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며 경제적으로도 벅차더라도 마음은 언제나 청춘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도 근육이 있습니다. 마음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명상과 운동이 필요합니다. 요가 같은 명상 운동이나 꾸준히 걷는 유산소 운동을 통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 보세요. 마음이 건강해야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요즘 자녀 걱정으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얼른 시집이나 장가를 보내 마음을 가볍게 하고 싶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한 마음이 크실 겁니다. 하지만 자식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독립된 인격체로 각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너무 애달파하지 말고 그저 멀리서 조용히 지켜봐 주세요. 부모 마음이 답답하다면 자녀의 마음은 더 무겁고 혼란스러울지도 모릅니다. 혼사란 하늘이 맺어주는 인연이고 조상님의 합이 맞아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해 보세요. 조상님들의 도움으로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잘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지나온 날들은 마치 꿈 같고 오늘도 곧 과거가 됩니다. 지금을 살아가며 옆에 있는 사람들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세요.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고 마음껏 웃으세요. 많이 웃는 사람이 결국 가장 잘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힘든 세상 속에서도 웃음과 희망을 잃지 않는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1966년생 말띠 선생님들의 2025년 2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이 행운과 복을 부릅니다. 늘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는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도 잘 살아내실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새해 소망 하나씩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